황금 피켈상 아시아위원회는 제육 회 황금 피켈상 아시아 최종 후보팀으로 한국, 카자흐스탄, 일본팀을 선정했다. 선정 과정은 아시아 산악연맹 가맹국과 아시아 각국 산악 전문지의 추천을 받아 예비심사, 사실조사, 본심사 등 삼 차에 걸친 엄정한 과정으로 이루어졌다.
지난 오월 십오일 한국을 대표하는 벽 등반가 최성문 대장과 박희용, 박종일 대원이 헌터 북벽을 돌파, 북봉을 한국 초등했다. 이들 이천십일 공감 헌터 북벽 원정대는 헌터 북벽의 최난 루트 문플라워 버트레스를 단 삼 일 만에 돌파하며 경량 속공 등반의 진수를 보여주었다. 문플라워 버트레스 루트는 알래스카는 물론이고 북미를 통틀어 가장 어려운 알파인 루트다. 오월 십삼일 새벽 등반을 시작한 원정대는 하단부의 고난도 믹스 등반지대 crux pitch인 수직 빙벽 샤프트 구간을 빠르게 돌파해 제이 아이스밴드에 도착했다. 하루 만에 이십일 피치를 오른 이들은 얼음을 깎아내고 비박에 들어갔다. 오월 십사일 새벽 다섯 시 사십 분 등반을 재개한 공감 원정대는 이백오십 미터의 제삼 아이스밴드를 빠르게 돌파했고 문플라워 버트레스의 마지막 구간인 Final Ice Band만을 남겨두었다. 이 구간을 연등으로 빠르게 오르는 원정대. 등반 시작 이 일 만에 헌터 북벽을 완등했다. 공감 원정대는 헌터봉의 다른 루트인 미니 문플라워 노스 끌루아르 루트와 마운틴 플래시스도 등정하며 알파인 스타일 등반을 완성했다. 원정대는 친환경 등반에 있어서도 높은 점수를 받았다. 세 개 루트를 등반하는 동안 확보물을 단 하나도 남기지 않고 등반과 하강을 마쳤기 때문이다. 카자흐스탄의 등반 영웅 데니스 우르코가 가셔브룸 이봉 동계 초등에 성공했다. 그동안 파키스탄에 있는 팔천 미터급 다섯 개 봉우리는 동계 등정이 이루어지지 않았다. 그 이유는 파키스탄이 네팔보다 위도가 높아 겨울에는 무척 춥고 눈이 많이 오기 때문이다. 이들은 헬기를 이용해 베이스 캠프에 도착한 뒤 곧바로 등반을 시작했다. 하지만 극심한 추위와 강풍 앞에서 등반은 몇 차례나 위기를 맞아야 했다. 세 명의 알피니스트들은 세락이 무너지면서 눈 속에 파묻히는 절체절명의 위기를 겪었고 거친 눈보라와 폭풍 속에서 한 발자국도 움직이지 못할 때도 있었다.
우르코는 크레바스에 두 번이나 빠지기도 했는데 일 캠프로 가는 길에 있는 크레바스에 빠졌을 땐 다행히 멀지 않는 곳에 팀원인 코리 리처드와 시몬의 모로가 있어서 무사할 수 있었다. 여름 시즌 우르코의 성취는 더욱 놀라웠다. 지난 칠월 이십오일 보리스 데드시코와 함께 키르기스스탄 센트럴 텐산의 프로제발스키 서벽에 도전한 그는 엠 오급의 고난도 믹스 등반 지대와 암벽 구간을 돌파하며 신루트 개척에 성공했다. 이후 우르코는 칸텐그리 정상에 선 후 하산하지 않고 비박을 하는 대단한 고소 적응 능력을 보여주었다. 우르코는 프로제발스키 서벽 도전에 성공한 후 제나 두로포와 함께 포베다 북벽으로 떠난다. 팔월 십일 등반한 이들은 육 일 동안 벽과의 사투를 벌였고 마침내 마의 포베다 북벽을 직상하는 신루트를 개척하며 다시 한번 정상에 섰다. 지난 사월 일본 벽 등반의 간판 기리기리 보이스의 후미타카 이치무라, 나가토 케이메이, 료 마스모토가 중국 쓰촨성 공가산군으로 향했다. 이들의 목표는 공가산군에 위치한 다도메인 동벽의 신루트를 개척하는 것이었다. 기리기리 보이스는 세계 곳곳에서 전위적인 등반을 펼치며 끊임없이 알파인 등반의 한계를 넓혀가고 있으며 지난 이천구 년 인도 카랑카 북벽을 등반해 황금 피켈상을 수상한 바 있다. 이들의 첫 계획은 다도메인이 아니라 인근에 있는 에드가를 등반하는 것이었지만 계속되는 악천후로 에드가 동벽에 대한 route finding에 실패했다. 이 주일 가까이 대기한 끝에 결국 등반을 포기하고 돌아오는 길, 계곡 머리맡에 있는 다도메인을 발견하고 목표를 변경하기로 했다. 사월 십구일 해발 사천백 미터 지점에 베이스 캠프를 설치한 다음 날 중앙 끌루아르를 통해 오천사백오십 미터 고도의 첫 비박지를 마련했다. 악천후가 닥쳤지만 다음 날 등반을 감행한 이들은 오천구백오십 미터까지 오르는 데 성공한다. 등반 셋째 날, 눈사태 위험 때문에 육천백 미터의 세락 지역에서 비박을 감행해야 했다. 그 다음 날도 눈사태의 위험으로 등반에 나서지 못한 채 손발이 묶이고 만다.
등반 마지막 날 아침 일곱 시, 이들은 비박지를 떠나 등반을 속개해 오전 아홉 시 이십 분 마침내 정상에 섰다. 위협적인 설릉과 극한의 믹스 등반지대, 그리고 눈사태의 위험 속에서 이룬 쾌거였다.